안녕하세요. 행복을 전달하는 남자 강대장입니다. 지금 일요일 9시 20분이네요. 이제 마칠 시간 다 되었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이거 정리해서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메타마스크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저도 메타마스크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즘 여러분들에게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한번 보내보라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생길 거예요. 너의 지갑 주소를 조금 불러줘. 예, 카톡으로 좀 보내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은행 계좌번호가 있고 부산은행 계좌번호, 농협 계좌번호, 뭐 신협 계좌번호 등이 있잖아요. 현재 내가 메타마스크 지갑에 있는 계좌번호를 물어보는 겁니다. 이 계좌번호를 보내드려야 상대방이 내 계좌번호로 입금할 거 아니에요. 자, 이제 나의 계좌번호가 어디 있을까요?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지금부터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나의 계좌번호. 자, 현재 화면 보이시죠? 자, 내 계좌번호는 여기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여기 한번 손가락을 한번 딱 갖다 대면 복사가 됩니다. 그러면 복사가 되었으면 자, 카톡으로 보내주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곳에 내 손가락을 한번 터치하면 복사가 됩니다. 복사한 것을 보내드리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주소 보내달라고 하면 많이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소는 여기에 들어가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도 되고요. 여기에 들어가도 됩니다. 모두 다 똑같습니다. 예, 같은 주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기 1번 있는 주소를 복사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1번을 주소, 자, 다시 한번 더 1번을 주소 복사해도 되는데요. 여기에 밑에 matic 있죠? Matic으로 들어가서 복사해도 됩니다. 자, Matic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클릭합니다. 이렇게 Matic으로 클릭하면 여기에 받기 되어 있죠? 받기. 예. 받기 되어 있죠? 요거 이렇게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밑에 뭐가 보이나요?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하면요. 여기를 클릭하면 주소가 복사됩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1번, 2번, 3번 모두 다 내 지갑 주소입니다. 같습니다. 모두 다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까지는 자, 여기에 복사 1번 이거 내 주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서 복사해도 내 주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서 해도 내 주소입니다. 자, 동일한 방법인데 가장 쉬운 방법은 1번을 터치하면 됩니다. 1번, 2번, 3번 들어가서 주소 복사하는 거는 모두 동일합니다. 모두 다 같은 주소입니다. 이해하셨죠? 같은 주소예요.
여기 들어가도 주소, 그리고 여기 들어가도 주소, 저기 들어가도 주소, 모두 다 같은 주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에 들어가서 복사를 해서 보내드리면 됩니다. 자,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이것도 모르신다면 자, 영상을 돌려서 보세요. 자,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주소를 받아서 보내기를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이제는 받기 위해서 내 주소를 보내드렸잖아요. 이제는 내가 누군가에게 Matic이나 자, IXT를 보내고 싶다, 누군가에게. 보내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자, 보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것 또한 똑같습니다. 자, 요 화면에 보면 보내기 돼 있죠. 보내기. 이쪽에서 보내도 되고, Matic 클릭해서 보내도 되고, IXT 클릭해서 보내도 됩니다. 자, 가장 쉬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헷갈리시는 분들은 해당 여기 제일 첫 번째 보이는 요 보내기에서 한번 보내보세요. 제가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보내기 클릭합니다. 보내기 클릭하면 조금 전에 받았던 주소를 여기다가 그대로 복사해서 붙이게 합니다. 자, 복사해서 붙이게 합니다. 복사해서 붙이기를 했다고 가정했을 때, 자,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요 하단에 다음이 보이죠? 이 다음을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내가 누군가에게 Matic을 보낸다고 했을 때 이 Matic 개수를 3개를 보내볼게요. 3개. 맞죠? 이렇게 해서 다음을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을 클릭하면은 3개가 전송이 됩니다. 이렇게 전송하고 나면 내가 잘 보내어졌는지 안 보내졌는지 수량이 빠져나간 거 보면 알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Matic을 10개를 보유하고 있으면 3개를 보내고 나서 3개가 줄어들면 7개로 줄어들잖아요. 맞죠? 숫자가 바뀌어 변경돼 있으면 3개가 정상적으로 보내졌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그 숫자로 확인 안 하더라도 보내고 나면 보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내역까지 확인하려면 제가 지금 실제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Matic을 보내고 싶을 때는 방금처럼 하면 되는데, 내가 만약 IXT를 보내겠다. 그러면 현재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Matic도 나오고 IXT가 나옵니다. 자, IXT를 선택해 봅니다. 자, IXT. 자, IXT로 바뀌었죠? 여기 보이시나요? IXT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보내고 싶은 IXT 뭐 3개 해볼게요. 3개.
이렇게 하고 다음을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다음을 누르면 그대로 진행됩니다. 자, 다시 자, 왕초보자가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는 반복 설명합니다. 자, 다시 여기 있는 IXT를 Matic으로 바꿔볼까요? 자, 다시 클릭합니다. 이 부분 클릭하면 또 Matic이 나오죠? Matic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Matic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내가 보내고 싶은 수량을 보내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는 방법이 있고요. 자, 방금은 어디서 보냈나요? 자, 첫 화면에 보이는 여기서 보냈습니다. 근데 내가 아래 보면 Matic도 있고 IXT도 있는데 여기 들어가서 보내도 됩니다. 똑같습니다. 방법은. 자, 아래 Matic에 들어가서 제가 보내볼게요. 자, Matic 클릭합니다. 자, Matic 안에도 조금 전에 보냈던 방법과 똑같이 보내기가 있네요. 이 보내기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방금 이렇게 내가 상대방 주소를 받았잖아요. 이렇게 붙여넣기 해서 다음을 누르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보내지고요. 또 다른 방법 해볼까요? 자, 내가 만약 IXT를 보내겠다. 그러면 여기 있는 IXT로 보내도 됩니다. 자, 세 가지 방법이 있댔죠. 여기 1번, 2번, 3번. 자, IXT 3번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IXT 클릭. 자, 보내기 또 있죠? 자, 보내기. 아, 너무 쉽죠? 보내기 클릭합니다. 자, 이게 또 주소가 나오죠? 예, 주소 이렇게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보내기까지 완전히 끝났습니다. 그리고 자, 저번에 설명했지만 스왑하는 방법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스왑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화면에 swap 보이시죠? Swap이라는 것은 교환한다. 자, swap이라는 것은 교환한다. 교환한다를 swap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자, 제가 저번에 설명했다시피 양파 하나를 가지고 대파로 교환하고 싶어요 하는 말을 양파를 가지고 대파로 swap하고 싶어요. 동일합니다. 예, swap한다, 교환한다, 동일한 말입니다. 앞으로 swap한다는 말은 아, 바꾼다는 뜻이구나. 아, 바꾼다는 뜻이구나. 교환한다는 뜻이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swap을 클릭해 볼게요. 자, 지금 현재 내가 IXT를 가지고 모두 다 airdrop 받으셨잖아요. IXT를 가지고 자, Matic으로 한번 교환해 볼게요. 자, 현재 위에 Matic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IXT로 바꿉니다. 자, 클릭합니다. 자, IXT 위에 보이시죠?
자, IXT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방금 Matic으로 되어 있는데 IXT로 바뀌었죠? 보이시죠? IXT로 바뀌었습니다. 자, IXT를 한 3개 정도 바꿔볼까요? 자, 숫자로 지금 0이라고 되어 있는데 밑에 자판이 있죠? 자판에다가 3이라고 입력합니다. 3개를 바꿔볼 거니까. 자, 숫자 3. 3 누르니까 여기 방금 숫자 3으로 바뀌었죠? 숫자 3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방금 IXT를 가지고 뭘로 바꾼다고 했죠? 예, Matic으로 바꿉니다. 여기 아래에 바꿀 토큰을 선택합니다. 여기 클릭합니다. 자, 여기 보면 Matic이 나오죠? Matic을 선택합니다. 자, Matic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자, 지금 현재 나의 IXT 3개를 가지고 Matic으로 교환한다는 뜻입니다. 자, 현재 IXT 3개를 가지고 Matic으로 swap한다는 뜻입니다. swap이 교환이라는 말하고 똑같고요. 또 바꾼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래 견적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자, 견적 가져오기를 하면 자, 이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자, 이게 설명을 해볼게요. 현재 설명을 해볼게요. 나의 IXT 3개를 가지고 수량 3개 있죠? IXT 3개를 가지고 Matic으로 교환을 한다면 IXT 3개를 주고 내가 Matic 2.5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예. 왜 내가 IXT 3개를 줬는데 Matic 2.5개, 3개보다 조금 더 작은 양을 받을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IXT보다 Matic 가격이 좀 더 비싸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작게 수량이 들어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소고기 한 근을 가지고, 아니다, 돼지고기 한 근을 가지고 소고기로 바꾸고 싶어요. 소고기가 비쌉니까? 돼지고기가 비쌉니까? 예, 당연히 소고기가 돼지고기보다 비싸겠죠. 그러면 돼지고기 한 근을 내어주게 되면 한 근보다 조금 작은 소고기로 교환을 하게 됩니다. 맞죠? 이해하셨죠? 왜 수량이 작게 교환되는지. 자, 이렇게 IXT를 가지고 Matic으로 교환을 하게 되면 가스비가 들어갑니다. 가스. 예, 가스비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이 가스비는 수수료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가스비는 수수료다. 예, 수수료가 들어가는데 여기 아래에 보면 예상 가스 요금이 나오죠. 가스 요금은 뭐랬죠? 수수료다. 예, 가스비는 수수료다. 자, 가스비가 이만큼 든대요. 이만큼. 0.06 Matic. 예, 그러니까 한 개보다 훨씬 작은 가스비가 Matic으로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수량을 IXT를 3개를 바꾸든 5개를 바꾸든 10개를 바꾸든 이 수수료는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뭐 1개, 2개, 3개 바꾸지 말고요. 한 번에 한 5개, 10개 정도 바꿔 넣어 버리세요. 수수료는 왜냐하면 비슷하니까요. 얼마 차이가 안 나갑니다. 자, 이해하셨죠? 자, 여기서 자, 제일 아래 스왑하여 선택 있습니다. 스왑하여 선택. 여기에 보면 동그라미 표시 보이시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여기 제일 아래 동그라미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동그라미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밀어버립니다. 자, 휴대폰 열 때 기억나시죠? 동그라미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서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예, 부드럽게 눌러보세요. 이렇게 눌러버리면 그 다음에 또 파란색 버튼이 하나쯤 더 나오는 것 같은데 그거 클릭하면 보내지게 됩니다. 보내는 게 아니고 swap이 됩니다. 자, IXT를 가지고 Matic으로 바꾸는데 IXT 3개를 가지고 Matic 2.5개로 교환됩니다. 이렇게 바꾸는 작업을 하면 가스비가 들어가죠. 가스비. 자, 가스비가 이만큼 들어간다. 가스비. 예. 이해하셨나요? 자, 요 정도 설명하면 다 알아들었을 것 같습니다. 자, 이해하셨죠? 하지만 또 마지막 하나 더 설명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가스비가 이렇게 IXT를 가지고 Matic으로 바꾸고 싶은데 이 가스비가 들잖아요. 가스비가 드는데 현재 여러분들 대부분 가스비, 이렇게 가스비가 너무 작으신 분들이 많아요. 가스비가. 저는 현재 조금 바꿔놨기 때문에 화면에 Matic이 많은데 Matic 가스비라고 할게요. 이해하기 쉽게 가스비. 자, 많은데 여러분들은 이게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뭐 0.1개 이렇게 있어요. 0.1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스왑을 하려고 하면 진행이 잘 안 돼요. 왜일까요? 스왑을 하면 가스비가 든다 했잖아요. 자, 스왑은 IXT를 Matic으로 바꾸든지 Matic을 IXT로 교환할 때 발생되는 수수료입니다. 이 수수료가 너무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한 이 스왑을 진행하려고 하면 진행이 안 될 겁니다. 강 대장님이 하라는 것처럼 스왑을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버튼이 적용이 안 돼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이 다음으로 넘어가지지가 않아요. 예, 너무 이렇게 견적 가져오기, 이렇게 어느 순간 이렇게 넘어가지지가 않아요. 여기서 맞죠? 여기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넘어가지지가 않습니다. 왜? 이유는 뭐냐면 가스비가 이만큼 드는데 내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Matic이 너무 수량이 작아요. 수량이 너무 작기 때문에 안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진행했던 누군가한테 Matic을 조금 받아야 됩니다. 예, Matic을 조금 받으세요. 내 IXT를 몇 개를 한 6개를 주고요. 예, 고마우니까 6개 정도 주고, 그리고 Matic이 조금 더 비싸거든요. 받을 때는 한 3개만 주세요 라고 하면 됩니다. 3개만 주세요. 그럼 이 Matic이 조금 충분하게 되면 이 가스비로 사용할 수 있는 내 Matic이 조금 늘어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 IXT를 가지고 Matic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왜냐? 여기 가스비가 이제 내가 충분하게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해하셨죠? 자, 이 정도만 들으면 전체적으로 조금 감을 잡으실 듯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왕초보가 알아들어도 알아들을 수 있게끔 설명한 행복을 전달하는 남자 강대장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일요일 9시 40분이 다 되었는데 이제 원래 9시에 퇴근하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 만들고 퇴근하느라고 조금 늦어집니다. 저는 이제 행복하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두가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시기 바래요. 이렇게 감사합니다.